오늘 잠언 스물한 번째 이제 강해를 하게 됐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잠언을 이렇게 오랫동안 강해하리라고는 생각을 이제 하지 못했는데, 예, 올해 이제 기회가 주어져서 아, 잠언 나오는 그 말씀, 일 장부터 이제 삼십일 장에 나오는 그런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이제 같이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저도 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개인적으로 실제 삶에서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가, 예, 이런 것들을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느끼고, 예, 그래서 금요일 날 이렇게 잠언 강의하는 것이 상당히 좀 마음에 예, 기쁨이 됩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잠언은 아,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제 지혜, 인생의 기술, 이걸 알려주는 그런 책이고, 특별히 옳고 그른 것, 배우자를 선택하는 것, 직업을 선택하는 것, 이사하는 것, 뭐 교회를 선택하는 것, 뭐 등등 저와 여러분이 여러 가지 선택을 하면 이제 살 때 어떤 것이 올바른 선택인가 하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아주 귀중한 그런 내용이 이 안에 이제 많이 들어 있습니다. 아, 잠언에는 여러 가지 이제 주제들이 많이 나오고, 예, 특별히 지난 몇 주 동안에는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가, 나쁜 말을 하게 될 때 어떠한 피해가 생기는가, 또 어떨 때는 우리가 침묵을 해야 되는가, 뭐 이런 그 말 문제를 좀 생각을 해봤고, 또 지난주에는 충동적인 분노를 우리가 절제해야 된다, 충동적인 이런 결정을 내리는 것을 우리가 삼가야 된다, 이런 것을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은 제목이 지혜로운 판단과 결정, 그 다음에 적절한 기회 잡기, 이렇게 이제 제목을 잡았습니다. 인생을 이제 지혜롭게 이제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이제 일을 처리해야 되는데, 어떻게 일을 처리하는 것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올바른 것인가, 또 근면하게 일하는 것, 또 어떠한 직업을 가져야 되는가, 우리에게 기회가 왔을 때 이걸 어떻게 포착해야 되는가, 또 어떨 때는 남의 그 빚에 대해서 보증을 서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겨요. 이런 보증 서는 문제에 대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그게 상당히 우리의 그 특별히 경제생활, 직업 뭐 이런 것과 관련된 아주 실제적인 그런 그 문제를 오늘 이제 잠언이 우리에게 이제 알려주고 있고, 역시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에게 몇 차례 이제 소개한 대로 맥스 앤더스라고 하는 미국의 유명한 그 침례교 목사님이 이렇게 주석을 지었어요. 그 주석이 우리나라에서는 도서출판 디모데에서 메인 아이디어로 푸는 잠언이라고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출간이 돼서 나왔습니다. 아마 도서출판 그 디모데를 아시는 분이 거의 없을 거예요. 또 더구나 그 도서출판 디모데에서 신약과 구약 성경의 거의 모든 책들을 뭐 메인 아이디어로 푸는 창세기, 뭐 메인 아이디어로 푸는 출애굽기, 뭐 메인 아이디어로 푸는 요한복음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미국의 남침례 교단에서 나온 이 Holman Commentary 주석에 성경에 나와 있는 거의 모든 책들 이걸 메인 아이디어로 푸는 이런 그 주석을 내고 있다, 이런 거 아시는 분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가만히 이제 이거 읽어보니까 내용이 좋아서 저희 교회는 예, 주일학교 교사들에게도 아, 이걸 위해서 교회에 이제 한 세트 전체를 다 사놓고 아, 교회 학교 이제 운영하시는 우리 오광일 형제님이 아, 자세히 또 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들에게 주일학교 할 때도 이걸 이제 반영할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특별히 아, 이 잠언과 전도서 맥스 앤더스 목사님의 이 메인 아이디어로 푸는 이 책을 아, 상당히 좀 요 근래에 좋아하게 됐습니다. 내용이 예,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그냥 경건서적으로 읽어도 너무 좋습니다. 이게 무슨 뭐 주석, 거기 나오는 단어 모든 거를 뜻을 해석해 놓은 이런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잠언이라고 하는 그런 책 자체가 뭐 한 절 한 절 이거를 뭐 구절구절마다 단어마다 이렇게 뭐 주석을 달고 할 그런 내용이 아니고 이 모든 것들을 잘 이렇게 모아가지고 오늘 같으면 어떻게 지혜롭게 판단해야 되냐, 어떻게 올바르게 결정해야 되냐, 직업은 어떻게 가져야 되느냐, 뭐 이런 그 실제적인 것들을 쭉 이렇게 이제 모아서 기록을 했고, 또 이거를 맥스 앤더스 목사님이 잘 모아가지고 아주 요약 정리를 참 잘 해줬습니다. 여기 가서 보니까 이제 이런 이야기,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그, 그 핵심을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는 열심히 일할 뿐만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을 해야 되고 어리석은 위험을 피해야 된다. 오늘 이제 하려고 하는 그런 말이에요. 내용이에요. 또한 우리는 올바른 때에 그것에 맞는 계획을 가지고 올바른 일을 해야만 한다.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에 대한 지나친 염려로 인해 어리석은 위험을 무릅쓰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 남의 빚보증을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을 너무 배려하다가 오히려 본인도 망하고 남도 망하게 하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다. 이거는 솔로몬이라고 하는 지금까지 태어난 인간 가운데 가장 지혜롭고 한 사십 년 동안 왕으로서 세상을 통치하고 수많은 사람들 그 재판의 판결을 내렸던 그 솔로몬이라고 한 사람이 직접 체험을 하고 그리고 이 성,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감으로 이걸 이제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하라고 우리 삶에 적용을 하면은, 예, 그러면 지혜로운 삶이 우리 가운데서 구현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